오늘 영상은 인터넷을 가입하거나 아니면 가입한 지 3년이 지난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김타치입니다. 오늘은 인터넷 가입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해요. 우선 저는 이번에 사무실을 내면서 집이랑 사무실에 인터넷을 모두 다 바꿨는데요. 정말 이쪽에 잘 알고 있다고 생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호구짓을 했어요. 뭐냐면 집은 IPTV랑 인터넷 모두 가입을 하면서 합법적으로 받을 수 있는 금액을 다 받았습니다. 그런데 사무실은 제가 뭐에 씌웠는지 인터넷만 가입을 한다고 생각을 해서 쉽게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는데요. 그냥 바로 KT에 전화를 해서 가입을 해버린 거예요. 사은품, 현금 아무것도 못 받고 그냥 가입을 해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한 두세 달 정도 지난 다음에 생각해보니까 아, 호구였구나. 저처럼 실수하지 말라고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면 인터넷이나 TV를 가입을 하게 되면 대리점, 본사 어디에서 가입을 해도 상관은 없어요. 똑같은 서비스를 받게 되지만 실제로는 중간에 영업을 해서 이익을 얻는 업체들이 있는 거죠. 그분들에게는 따로 보수가 나옵니다. 그러면 그분들은 이제 유치를 많이 하기 위해서 본인들이 받은 그 금액에서 거꾸로 우리 소비자에게 뱉어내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전에는 너무 들쑥날쑥했어요. 제한이 없기 때문에 거꾸로 얘기하면은 실적 때문에 받은 것보다 더 내놓는 사람들이 있고, 그래서 단통법처럼 경품 고시제가 생기게 됩니다. 경품 고시제는 뭐냐면은 합법적인 내에서 경품을 줄 수 있는 금액을 고시하는 제도예요. 간단하게 얘기하면 업체에서 내가 얼마를 줄 테니까 나한테 가입해라 할 수 있는 금액을 고시를 한다는 거죠. 그 금액의 한도는 현재 인터넷과 IPTV 가입을 했을 때 50만 원으로 상한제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50만 원까지는 우리가 합법적으로 받고 가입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보통 약정은 한 3년 정도가 되겠죠. 그런데 이 부분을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바로 본사에 전화해서 이런 금액을 받지 않고 가입을 하거나, 저처럼 말이죠. 혹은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전화로 영업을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전화해서 인터넷 가입하면 막 20만 원 드릴게요, 이렇게 얘기하면 그냥 인터넷 바꾸기만 했는데 꽁돈 20만 원이 생긴다고 해서 가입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물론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닌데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을 오늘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인트로가 길었네요. 빨리 이야기해 볼게요. 그냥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인터넷에서 가입하는 게 가장 많이 받습니다. 50만 원까지라고 했는데요. 50만 원을 다 주는 곳은 거의 없다고 보셔야 되고요. 45만 원 안팎이 가장 많은 사은품이더라고요. 물론 인터넷, IPTV 다 가입을 했을 때예요. 그러면 인터넷으로 가입을 하는 게 왜 좋으냐? 첫 번째로 안 돌아다녀도 돼요. 이런 걸 가입하기 위해서 오프라인 많이 모여있는 핸드폰 가게 있잖아요. 테크노마트라든지 이런 곳에 가서 가입을 하려면은 또 사람 만나야 되고 거기 사람들 좀 무섭잖아요. 그래서 이런 번거로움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인터넷에서 바로 가입을 하게 되는 게 장점이고, 또 통신사별로 전화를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한 사이트에서 3사 통신사를 다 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가격 비교까지 해놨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편하다는 거죠. 아까 얘기했듯이 실제 사용 요금은 다 똑같아요. 얼만큼 많이 사은품을 주느냐에 따라서 선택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만약에 내가 이제 가입을 다 했어요. 가입을 했는데 이 사은품 안 주면 어떡해요? 그냥 들고 짤 수도 있죠. 예전에 뭐 한 한 달치 쌓아가지고 튄 업체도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가장 안전한 방법은 가입을 한 날 바로 사은품을 받으면 그런 걱정을 안 해도 되겠죠. 뭐 일주일 있다 준다, 2주 있다 준다 이런 곳에서는 저는 아무리 많이 주더라도 개인적으로 추천을 하지는 않습니다. 바로바로 받아야 마음이 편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이런 정보들 정리해 주시고 또 이 영상 제작 지원을 해주신 사이트를 한번 예시로 이야기를 해볼게요. 인터넷만 가입했을 때 인터넷 속도, 그리고 인터넷이나 TV를 동시에 가입했을 때 얼마를 주는지 한번 보시고 진짜 이렇게 주는구나, 빨리 주는구나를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볼게요. 자, 샘플 사이트는 여기 고마워 IT라고 하는 사이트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가격이 나와 있어요. 기본적으로 다 46만 원입니다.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 거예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자, 100메가 인터넷을 쓰고 TV를 봤을 때 43만 원까지 나옵니다. 요 월 청구 금액은 다 똑같아요. 어디 가나. 500메가일 때가 46만 원, 그리고 1기가일 때도 똑같이 46만 원이에요. 내가 인터넷 1기가를 쓰지 않아도 되면 500메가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500메가 집에 사용하고 있어요. 46만 원까지 받으면서 SK 사용할 수 있고, KT를 한번 볼게요. KT 좋은 거, 저 KT 쓰는데 넷플릭스 프리미엄 3개월 무제한이 제공이 되고요. 넷플릭스 바로 연결이 됩니다. 100메가부터 보면은 얘는 인터넷만 가입했을 때 9만 원의 사은품을 줘요. 제 사무실 지금 인터넷 KT 쓰는데 맞아요. 아, 이거 자꾸 움직여. 22,000원을 사용하는 거 똑같은데 9만 원을 못 받은 거죠. 아, 너무 아쉬워요. 500메가 사용하면은 14만 원. 아우, 아까워. 그리고 이제 100메가 썼을 때 TV까지 보면 37만 원까지 지원이 되고, 500메가 쓰면은 45만 원, 1기가 쓰면은 45만 원. 얘는 46만 원 아니고 45만 원이네요. 뭐 10,000원 차이이기는 한데 여튼 거의 풀로 주는 거예요. LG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만 했을 때 10만 원, 그 다음에 100메가를 해도 43만 원을 주네요. 500메가 했을 때 46, 1기가 했을 때도 46만 원을 줘요.
그러니까 만약에 집에 LG가 된다 하면은 뭐 100메가를 쓴다, 43만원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얘네가 또 이벤트를 하더라고요. 후기 작성 이벤트, 후기를 쓰면 2만원, 그쵸, 여기 2만원에 모바일 상품권을 준다고 해요. 이게 좋은 게 뭐냐면은 후기를 이 사람들이 쓰니까 좀 신뢰성이 생기는 거예요. 자, 후기가 계속 올라와요. 그렇기 때문에 문의도 이렇게 온라인으로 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좀 믿을만 하다는 거죠. 이 업체가 돈을 주는 방식이 사은품 지급 일정은 상품권이랑 현금이랑 이렇게 나누어서 주게 되거든요. 근데 현금 같은 경우에는 당일 오후 6시에서 9시에 바로 입금이 돼요. 설치한 날 바로 돈이 들어오고요. 일부는 상품권으로 나오는데 2, 3일 안으로 문자로 옵니다. 저도 한 45만원 정도 받고 가입한 것 같아요. 가입 진행 과정은 신청서 작성하고 전화 와서 이야기하고 본인 인증하고, 뭐 이제 이건 업체에서 뭐 SK면 SK에서 전화가 와요. 언제 설치할까요? 그리고 설치 완료하고 낮에 설치하고 가면은 저녁에 현금을 입금해주는 형식이에요. 자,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지금 인터넷 혹은 인터넷 TV를 가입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본사에 전화하지 마시고 고마워 IT 같은 이런 업체에서 신청을 하시면은 돈을 꽤 많이 받고 가입을 할 수가 있어요. 혹은 3년이 지났는데 그냥 계속 유지하는 거는 사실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이렇게 갈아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죠. 어차피 가입하시는 거 그냥 가입하지 마시고 꼭 이렇게 사은품 받고 가입하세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좀 도움이 되는 영상이길 바라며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영상을 만들면서 여기 고마워 IT 뿐만 아니라 다른 사이트도 좀 뒤져봤는데요. 거의 상한선이 45만원, 46만원 요 선의 업체들이 몇 개 있더라고요. 제가 밑에 더보기에다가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고 다른 데도 한번 검색해 보세요. 거의 여기가 최대더라고요.